빰빰. 근데 빰빰빰빰 이런 것도 괜찮아요. 킥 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빰빰빰빰 이런 것도.
어떻게 해요?
<laughs> 빰빰빰빰. 네, 이런 식으로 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걸어오면
그래서
에스쿱스 독무 시작하겠습니다. 독무.
와, 춤춘다 에스쿱스.
야, 너.
셋이 맞출까? 들어가서. 우자. 지금 한번 해볼까? 5, 6, 7, 8. 친구. 셋이 맞출까? 들어가서. 우자. 지금 한번 해볼까? 5, 6, 7, 8. 친구.
시간 너무 빨라요.
시간 너무 빠르다.
와, 오늘이 그날이에요. 이틀 우리 27.
오케이.
기도하고 빌고 불어. 기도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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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birthday!
기도하는.
이런 느낌이지?
하나, 둘, 셋, 넷.
어? 1. 아! 가위바위보. 아, 킬러 킬러.
누가?
구경.